S <S> 네 <S <S 돌이있어야되지않을까

<laughs> 안 되겠는데? 오 <laughs> 정답. 어, 나 이거. 아니. 나 이거 이 이거, 이거. 알겠다. 내가 파돌돌돌돌돌돌나이거돌돌돌돌돌돌나이돌돌돌돌돌 오.. 왜 아프지? 예. <laughs> 이것도돼이오것이안 <여기>. 음. <laughs> 뭐 그냥 이런.. 맞아 세, 세 번만 들어? 들어오면 돼 그게 자이어 응. 음. <laughs> 맞아 그거 여기 딱하는 여기까지 없는거 아.. 여기 어, 이 굳이 찍어야 되나? 어? 찍어야 되나? <laughs> 찍어 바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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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착됐다 아빠 고마워.